안녕하세요, 오투입니다. 지금 저는 여기 애들 데리고요, 이제 훈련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제 해가 이렇게 지금 지려고 해가 졌죠? 지금 해가 졌고 이제 곧 저녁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늘에 구름이 잔뜩 끼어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는 비가 많이 온다고 하는데요. 지금 이제 본격적인 이제 여름 더위는 갔기 때문에 이렇게 밤에 나오면 선선합니다. 지금 저쪽에 풀들 보시면요, 바람에 살랑살랑 움직이는 게 눈에 보이거든요. 바람이 아주 선선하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애들 데리고 나와서 간단히 이제 이렇게 좀 훈련도 시키고, 좀 그동안 너무 더워가지고 밖에 나오면 막 지치니까 좀 걱정이 됐었는데 이렇게 나와서 이제 좀 뛰고 싶습니다. 뛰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 이제 보시면 이렇게 저는 이제 여기 좀 높아갖고 저까지 못 뛸 것 같아요. 지금 요 상당히 높은 벙커인데요. 여기 바로 이제 그 미군 시설인데, 요 오투가 보시면 여기를 이제 사람은 이렇게 못 뛰어 올라와요. 여기가 높아갖고. 자, 오투 내려가. 자, 내려가고 올라. 자, 쌀 두 포대가, 자, 내려가. 자, 내려갔다가 올라. 옳지. 자, 쌀 두 포대가 아주 날렵하게 내려갔다 올라왔다 아주 하고 있습니다. 자, 내려가. 네, 조용. 자, 쌀 한 포대는 저기서 지금 헥헥거리고 있고요. 쌀 두 포대 올라와. 옳지. 자, sit. 옳지. Go. Stay. Go right. Right. Go. Go. 자, left. Go left. Left. Go. 자, here. 자, sit. Sit. Go. 자, sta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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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left. 아, 올라와서 내려가. 자, stay. Left. Left라니까 굴러를 해 임마. 자, 써니가 방금 뛰어내렸나? 저 못 봤는데요. 방금 뛰어내렸나요? 저 써니가 뛰어내린 적이 없는데 써니는 올라오지를 못해요. 오빠는 지금 쌀 두 포대는 금방 막 뛰어 올라왔는데 저는 아직 다리 힘이 없어가지고 뛰어내린 거는 제가 방금 못 봤는데 뛰어내린 것 같네요. 자, 집에 가서 확인 좀 해보고요. 자, 어떡해, 내려가. 자, stay. Sit. 짖어. 짖어 했더니 올라왔어 임마. 짖어. 옳지. 내려가. Wait. Sit. 그대로 wait. Go.
고. 해가 지니까 금방 금방 어두워지네요. 지금 이제 화면상에는 좀 밝아 보이는데 현장에는 지금 금방 어두워지는 게 지금 느껴지거든요. 아, 예. 자, 우리 쌀 두 포대 지금 테니스 공을 줬더니 물고 지금 막 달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 오랜만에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쌀 한 포대는 열심히 쫓고, 자, 쌀 두 포대는 물고, 오투야, 히야, 올라. 쌀, 자, 두 포대가 올라와서 물었을 때, 자, 나! 야, 그걸 왜, 이리 와! 올라와. 나! 자, 나! 기다려, 기다려. 자, 이럴 줄 알았습니다. 쌀 두 포대가, 자, 가져온 거를 한 포대가 얼른 물고 지금 도망갑니다. 자, 어떡 쫓아와, 쫓아가. 그렇지. 자, 노리죠. 쌀 한 포대가 지금 위에 물고 지금 도망갔습니다. 자, 어때요? 써니 히야! 써니 히야! 써니 히야! 써니! 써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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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자, 써니는, 자, 공을 물고 아주 정신이 이제 하나도 이제 없습니다. 지금 오라 그래도 오지도 않고, 자, 저럴 경우는 제가 가서 좀 혼을 좀 내줘야 되거든요. 자, 이제 다시 가서 써니나! 옳지. 아주 여우같이 말을 잘 들어요. 자, 써니가, 오, 왼쪽 오른쪽. 자, 빛이 왼쪽은 파란색, 오른쪽은 노란색이 나오네요. 이 녀석은 눈빛이 아주 다릅니다. 자, 올라가고요. 자, 다시 써니 고 올라가. 아, 눈빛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그 안면도에 가서 오투를 처음 데려온 날이 이제 6월 1일이었는데, 이제 오면서 행담도 휴게소에서 잠깐 쉬면서 물도 좀 먹이고 좀 바람 좀 쐴 겸 해서 쉬었는데, 아니 개를 내려놨는데 그 어린 강아지가, 오투가, 여러분들 그 커뮤니티에 오투 사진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어린 강아지가 눈빛이 아주 흉흉해요. 아주 그냥 똘망똘망한 것도 그렇지만은 무섭더라고. 정말 막 눈빛이 파란 빛이 나는 게 흉흉해가지고, 야, 이 녀석 별 녀석이 다 있네. 써니가 보시면 눈빛이 지금 보시면 막 빛이 반짝반짝 나거든요. 예. 그래서 오투도 보시면 이렇게 나고요. 자, 이 녀석들은 이렇게, 자, 예.
아주 날래고, 그래서 오투 눈빛이 아주 애기 때 잊을 수가 없어요. 아주 막 흉흉하더라고. 그래서 야, 이 녀석은 대성할 놈이다. 제가 그래서 아주 공을 들여서 이렇게 지금 오투를 이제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오투야 가지마! 히야 올라와! 자, 이게 쌀 두 푸대 제가 뛰어 올라왔고, 나! 자, 한 푸대, 이제 쌀 한 푸대가 또 공을 노리거든요. 자, 노리면 공을 노리고 있고요. 자, 옳지. 오투 sit. 자, 옳지. 써니 sit. 자, wait. 아, 그래서 눈빛 이야기를 잠깐 하다 딴 길로 샜는데요. 걔가 눈빛이 아주 흉흉해서 큰일을 할 놈이다 생각을 했고 아주 정성 들여서 훈련을 시켰습니다. 자, 오늘은 자, 쌀 두 푸대 한 푸대 나와서 그래서 간단히 이제 이렇게 좀 시원한 바람 맞아가면서 오랜만에 풀밭에서 좀 뛰는 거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많이 뛰진 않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제가 저쪽 풀밭으로 이제 공을 저 멀리 던질 겁니다. 던지면, 아유 어둡네. 던지면 쌀 두 푸대는 한 푸대가 금방 가서 이제 캐치할 거예요. 한번 던져볼게요. 가자. 자, 쌀 두 푸대는 벌써 지금 저까지 뛰고 있고요. 아, 근데 쌀 한 포대는 여기 있습니다. 지금 얘는 아직 어려서 던지는 동작의 의미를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어우, 야, 뛰어내렸네요. 처음 봤어요. 오늘 뛰어내리는 것은 처음 이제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뛰어내렸으니까 올라오긴 하겠죠. 써니가 아유 오늘 많이 컸네요. 아유, 기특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보시면 상당한 높이에요. 상당한 높이인데 여기로 갖다 뛰네요. 저도 뛰어내리지를 못할 것 같거든요. 지금 높아갖고요. 근데 요 높아갖고 상당히 높은데 또 오토는 뭐 잘 뛰어 오르고 근데 뛰어내리는 것은 처음 봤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시원한 바람 맞아가면서 이렇게 즐겁게 자, 우리 이제 오투 써니 이제 놀고 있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테리는 제가 나가자 하니까 싫대요. 제가 테리는 아주 자기 의사가 뚜렷해가지고 테리가 나가자 그랬더니 테리는 나오기 싫으면 의자 밑에 안 나오고요. 지가 나오고 싶으면 얼른 뛰어나옵니다. 오늘 나오기 싫다고 해서 안 데리고 나왔고, 다음번에는 같이 한번 나와서 노는 모습 지금 오늘이 저 다리 보시면요, 지금 구름 속에서 장관입니다. 지금 다리 이렇게 반포대교 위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데요. 야, 조금만 있으면 이제 환하게 다시 지금, 아쉽네요. 진짜 조금 있으면 금방 떠오르거든요. 근데 지금 달이 지금 고개를 내밀고 있는데, 저 모습이 아주 지금 제가 보기에는 진짜 장관입니다. 이게 클로즈업이 될란지 모르겠네요. 자, 장관입니다. 지금 달이 지금 저 구름 사이로 이제 고개를 쫙 내밀고 있는데, 기가 막힙니다. 예.
아, 바람이 너무나 시원하고, 자, 또 저희들은 이렇게 또 행복하게 놀고 있고. 너 공 어딨어? 뺏겼어? 테리한 써니한테. 아우야, 가져와. <laughs> 야, 올라와. 다시 얼른 뺏어서 또 올라옵니다. 자, 근데 거기나. 옳지. 여기 놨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자, 영상 여기까지 해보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